반짝이는 순간!
시도하는 것 자체가 값진 것입니다. 약에서
기억했어. 눈 깜빡이지 말라고 모든 혼란을 태워버리겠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루시드리입니다. 이번 추천 파티는 각푸나백입니다. 각청, 푸리나, 나히다, 백출의 조합으로 각청이 on-field 역할을 수행하며 푸리나의 피해 증가 버프를 받아 강력한 화력을 내는 촉진, 만개 조합입니다. 각 캐릭터들이 서로의 보조를 잘해주어 엄청난 시너지를 내는 조합으로 각 캐릭터들의 특성을 차례대로 정리하자면, 나히다 같은 경우는 이 스킬을 통해 지속적인 불부착이 가능하고 궁극기를 통해서 on-field 캐릭터의 원소 mastery를 증가시켜줄 수 있는데, 이로 인해 각청의 원소 mastery를 보조해줄 수가 있습니다. 푸리나 같은 경우는 이 스킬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강력한 데미지와 더불어 물부착을 진행해줄 뿐만 아니라 궁극기를 통해 모든 캐릭터에 가하는 피해를 증가시켜줄 수 있고, 백출 같은 경우는 이 스킬을 통해 파티의 전체 힐을 제공해주어서 푸리나의 이 스킬로 인한 자해딜을 회복함과 동시에 푸리나의 Q와 이 스킬의 효과가 잘 발생할 수 있도록 체력을 유지해줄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Q스킬을 통해서 on-field 캐릭터의 안정성을 유지해줄 수가 있고 쉴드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의 촉진 및 만개 데미지를 보조해줄 수가 있습니다. 해당 파티에서 각청 같은 경우는 기존의 세팅을 거의 그대로 가져가지만 푸리나에 의해서 피해 증가 버프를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성배를 공격력 혹은 원소 mastery 성배를 착용해주고 이 스킬의 쿨 타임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번개 같은 분노 4세트를 착용해주었습니다. 이렇듯 해당 파티를 정리하자면 각 캐릭터들의 시너지가 어우러져서 상당히 강한 화력을 내는 조합이라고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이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클입니다. 각청 E 2번, 나히다 EQ, 푸리나 EQ, 백출 EQ, 나히다 E, 각청 EQ2 평강 사이클 순서입니다. 해당 파티를 운영함에 있어서 사이클을 다 진행해준 다음 각청이 이 스킬을 총 2에서 3회 정도 다 진행한 다음에 다음 사이클을 시작해주면 되고, 그 기준은 나히다의 Q스킬의 사용 가능 여부를 기준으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사이클 중간 나히다의 E스킬을 섞어주었지만 원소 충전 효율이 충분하다면 생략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실전 영상으로 넘어가기 앞서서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눈 깜빡이지 말라고.
커져라. 우리 집에 놀러와.
날 찬송하렴. 반짝이는
몸에 좋은 약을 써봤자 병은 빨리.
기억했어.
나와라, 검의 그림자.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야! 헛! 가자.
헛! 아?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이곳이 바로 지혜의 약을 먹어야지.
짜잔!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약의 사말은
눈 깜빡이지 말라고. 아?
기억했어. 우리 집에 놀러와.
온 세상을 따뜻하게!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병은 빨리 치료.
커져라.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눈 깜빡이지 말라고. 아? 헛? 헛! 검과 같이 빠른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지식을
등장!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약의 사말은 독이라나요? 목숨을 소중.
기억했어.
눈 깜빡이지 말라고. 나와라, 검의 그림자. 아? 헛! 가자. 아? 헛! 눈 깜빡이지 말라고. 아? 아?
커져라. 이곳이 바로 지혜의
반짝이는 순간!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입니다. 약의
기억했어.
눈 깜빡이지 말라고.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하! 헛! 가자. 아? 하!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하!
지식을 너와 공유할
등장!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커져라.
눈 깜빡이지 말라고. 나와라, 검의 그림자. 헛! 하! 가자. 아? 야! 헛! 헛! 어!
기억했어.
날 참! 약을 먹어야지. 숨을 곳은 없어.